합니다. 소환. 얍, 스브를 소환한다. Warp gate를 통해서 그가 나타났다.
아직도 12명이네. 유지 그대로 계셨나 보네, 시청자분들.
뭐지? 대박인데? 아니면은 이제 우리가 하는 짓거리의 패턴을 파악하신 거지. <laughs>
2주 만에 방송하는 건데.
그거 그렇지. 바로 끝난다가 아니고 이제 패턴을 파악하신 게지 다들. 아, 얘네들은 어?
사람 많은데 지금 말을 한번 하던가 그거 캠페인.
아, 그렇네. 그 얘기를 해야겠네. 여러분 여전히 반갑고요. 2주 동안 아씨, 회사원의 삶이라는 게 그래요. <laughs>
아니네, 절반으로 빠졌네. 12명에서 6명으로.
하여간 여러분 언제나 환영합니다. 스브랑 돌아왔어요. 스투케이븐 캠페인입니다. 근데 시작하기 전에 그 얘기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이 20 며칠이야?
22일. 22.
22일입니다. 4일 뒤에, 그러니까 즉 제 월급날 뒤에 모탈 엠파이어가 나옵니다. 예!
Shut up, take up my money.
Yes! Yes! 아, 물론 DLC는 아니지만 FLC잖아. Free LC.
예.
워해머 1이랑 워해머 2를 모두 갖고 있는 사람을 위한 특권이죠. 모탈 엠파이어는.
한마디로 CA에 충실한 개돼지를 위한 보상.
아, 근데 뭐랄까, 워해머 토탈워의 해자력을 생각하면 그렇게 개돼지까지는 아니고.
과연 그럴까? 블러드 앤 고백을 어떻게 생각하시?
뭐 나는 그거는 shield를 칠 수가 없다. 그건 shield를 칠 수가 없다. 마치 19금과 15금을 절묘하게 나눠서 DLC로 파는 것 같은 느낌? 여하간, 네. 그래서 여러분에게 투표의 기회를 드릴까 합니다. 지금까지 워낙 저희가 많은 걸 했어요. 개인 캠페인으로도 제가 진행한 게 브레토니아를 2번 했고요. 엠파이어를 2번 했고요. 또 뭐 했냐? 비스트맨, 뱀파이어 카운트, 그리고 스브랑 같이 진행한 co-op 캠페인으로는 뱀파이어 카운트, 그린스킨 이렇게 한번 하고,
비스맨하고 오크, 노스카,
노스카, 그리고 워리어스 오브 카오스 이렇게 한번 하고, 그리고 이번에 지금 스케이븐 이렇게 한번 하고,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도 우드엘프 캠페인을 진행하다가 그거 좀 잘 안 돌아가긴 했지만 그것도 있고요.
님 우트릭도 했잖아.
그래서 여러분에게 기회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냥 뭐랄까, 저희가 물론 저는 그렇게 파괴 destruction적인 성향은 아닌데 스부가 좀 destruction적인 성향이 많아가지고 저는 맨날 그것만 고르잖아.
아,
아!
하여간 그래서 다음 모탈 엠파이어에서 저희가 co-op 캠페인으로 뭘 진행하면 좋을까, 거기에 대해서 투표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 영상은 공지로 따로 자를 거니까요. 아, 물론 여러분 이쯤 되면은 다들 파악하시죠? 저희는 게임이 끝났다고 선언하기 전까지는 그냥 그 각 편을 나누기 위해서 그냥 방송 중단과 시작을 그냥 띠깍띠깍 합니다. 그렇게 나눠버려요 그냥. 저희가 아예 방송이 끝났어요 빠이니 하기 전까지는 그냥 보시면 됩니다.
네.
방송이 꺼졌다가 다시 시작될 거예요.
그거 컷하겠습니다 하고
예, 컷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커팅하는 거예요. 자, 일단 카오스 비스트맨 하나 나왔는데 벌써.
카오스 비스트네. 카오스 그 님이 너무 많이 했잖아. 아니 근데 내가 카오스 해도 되는데.
뭐 그치, 내가 브레통 제국도 있네.
브레통 제국이요. 오더 오더는 아유 한 번도 안
오더콤비? 그러면은 천상 네가 제국해야 되잖아.
제국한 다음에 헬스톰 포기하고 있잖아.
말박이! 말박이!
제국을 한 다음에 나 진짜 포병대 컨셉, 국군 포병대 컨셉으로 가버릴 거야. 그렇게 되면.
포방부? 그렇게 하던지. <laughs> 하여간 일단 뭐 투표 결과가 나와봐야 아니까요.
아, 그러네.
일단 이 영상을 따로 이따가 한번 자르겠습니다.
네.
근데 모탈 엠파이어 맵이 좀 독특하긴 했죠. 봤을 때 보니까 이렇게 잘려있더만. 사우스랜드, 그니까 레스트 디펜더 시작 지점까지 바로 딱 잘려있더만.
예. 퀵하고 걔 다 잘려 있어.
퀵 헤드테이커는 거기로 클랜 모루스는 거기로 옮겨갔지. 카락 에이픽스.
뒤로. 예.
근데 그게 맞는 거잖아 사실은. 클랜 모루스가 거기 있는 게 맞는 거니까 로어상.
그게 예.
로드 스크롤크야 뭐 러스트라에 있는 거 맞고 그것도.
그리고 또 떡밥이 하나 있는 게 굳이 또 툼킹의 지역을 살려놨죠. 모탈.
그쵸. 거기도 잘라도 돼.
굳이 또
솔직히 사우스랜드를 잘라도 되는데. 아, 블러드 핸즈요?
아니면 애매.
블러드 핸즈는 제가 개인 캠페인으로 레전더리 난이도로 진행하긴 했는데.
네, 우르자그.
예, 우르자그. 재밌긴 했어 그것도 솔직히.
우르자그.
네, 하여간 뭐 투표죠. 그쵸. 아라비, 툰킹.
아라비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자면 종족 패션 저거 낼 수 있는 게 쟤도 두 곳밖에 없어요.
그치, 지금
굳이 하나 낸다면은 독스 오브 워? 지금 이 로그아미 우려 먹어가지고 로그아미를
그렇지. 우로가미 우려먹어서 독스 오브 워를 넣던가. 근데 독스 오브 워는 안 나올 것 같아.
진짜 그러니까
왜냐면은 건물이 너무 조잡해져.
그러니까 이것저것 짓는다고 뭐 트리 뭐 하고 하고 뭐 랜덤 종족, 그러니까 랜덤 히든 종족 방식으로 해가지고 위치도 랜덤 해버리고 종족 <laughs> 자 랜덤 해버리고.
그러니까 그건 좀 무리 같다, 기획적으로. 그러니까 가장 지금 그래서 그런 기획적인 무리를 제외한다면 가장 말이 되는 거는, 아, 저놈의 에어쇼 진짜 시끄럽네.
<laughs> 아쉬워요 그 주변에서.
그럼 가장 말이 되는 거는 제 생각에는 역시 툰킹이에요. 가장 처음 DLC가 되지 않겠나 그 생각을 하거든요.
예, 애초에 먼저 떡밥을 계속 뿌려대고 아라비는 아직 떡밥이 없어요. 그냥 나올 것 같다라고만 했지.
아라비도 아미가 있긴 있어요. 근데 아니 근데 뭐랄까 그렇게 치면은 아라비도 개편을 해야 되고, 그럼 또 개편을 해야 되는 게 누구냐면 틸레아, 에스탈리아 얘네도 개편해야 돼. 얘네 스페인 컨셉이잖아. 아우 진짜 시끄러워 죽겠네 엔진 소리.
아우 진짜 이게 뭔 소리야?
어우!
대체 어디 사고 있길래 그렇게 소리가 그렇게 크게 대놓고 들려?
서울공항 쪽.
존나 역세권이 아니라 뭐 공세권이세요?
내가 아무리 성남에 산다지만 진짜 저놈의 아우 진짜 엔진 소리 장난 아니네 지나가는 거. 그러니까 에어쇼 때문에 엔진 출력을 높게 한 채로 낮게 날아버리니까 소음이 장난 아닌 거야. 아, 일단 3중창을 닫아봤어. 그래도 시끄럽겠지. 그래도 좀 낮긴 할 거예요, 이전보다. 하여간 그 개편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모르겠네요. 근데 노스카가 나왔으니까 가능하지 않을까?
모르겠다. 일단 캠페인 먼저 로딩 시킨 게 낫지 않아? 맵 로딩.
그러게. 그런 거로 뭐 공지 뭐 또 할 거 있어? 없으면 이제 이 정도에서 자르고.
짤, 짤, 짤.
오케이. 자, 그러면 여러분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 영상을 지금 자르겠습니다. 방송이 끝난 게 아니에요. 그냥 자르는 거예요. 저희가 녹화해서 올리는 그거를 안 하고 그냥 방송해서 Twitch로 중간 자르는 그 기능을 쓰기 때문에 그게 좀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laughs> 제 컴퓨터에 있는 부담은 적다는 거.
예.
<laughs> 그러니까 그냥 계속 보고 계시면 됩니다.
잘한데
자, 그러면 여러분 잊지 말고 투표해 주시고요. 자르겠습니다.
10초 광고 시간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방송 중단, 그리고 방송 시작.